젠장할.
마법이 날 부른다.
뭐야 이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 이 유닛의 체력 회복 속도가 증가합니다. 그렇군.
정확하게. 정신 집중.
인베? 다 인베 가겠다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피드님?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팅? 그런가? 튕기신 건가? 튕겼나요 혹시?
시간이 걸리든지.
접속을 안 하신 것 같던데. 튕긴 건가요? 아, 들어오고 있어요? 오케이.
미니언들이
난 상대는 제드인 것 같네요. 하하하하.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하필이면 내가 불카할 때 모르가냐냐? 게다가 승리의 모르가나야. 승리의 모르가나 스킨 괜찮던데 보니까.
정신 집중.
개이득이래. 뭐가 이득이야?
두려움에 떨어라, 살덩이들. 정확하게.
미치겠다. 나도 딩거 정글인 거 이제 알았어요. 아, 미친. 근데 딩거가 정글을 하는 건 처음 보는데, 나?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애들이 왜 이렇게 패기가 넘칠까? 말하는 꼬라지라곤, 참. 물론 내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나도 그걸 인정하고는 있지만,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마법이 날 부른다.
야박해 죽겠네, 진짜. 이 세상 야박해가지고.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라인 좀 땡기고 그 다음에 땡겨야지. 건 2렙이야? 빠르네. 제드 노플, 오케이.
정신 집중.
불크는 오른손잡이랍니다.
정확하게.
저 녀석 쉴드 찍었나 보다, 이랩. Killing me, killing time. 그래. 킬링 타임. 참 좋은 이름이구나.
마법이 날 부른다.
뭐야, 왜 맞아, 이걸? 토템 안 샀대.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First Blood.
허블?
정신 집중.
아깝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딩거 정글이 좋은 건가?
마법이 날 부른다.
세네? 의외로. 아니, 세다기보단 그냥 잡은 거지 뭐. 자, 정신 바짝 차리고.
정확하게.
뭐야?
시간이 얼마가 걸리는지.
안 땡겨졌어? 어떻게 그게 안 땡겨지지? 난 땡겨지는 거라고 확신을 했는데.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 그게 안 땡겨지냐, 어떡해. 설마 풀을 쓴 건 아닐 테고.
시간이 얼마가 걸리는지.
적을 처치.
Nice shot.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적을 처치.
Nice shot.
마법이 날 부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일단 출발은 좋네, 느낌이. <clears throat> 이 판 이기겠는데?
정확하게.
응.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점멸 쓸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안 쓰기 잘한 것 같다.
정신 집중.
자, 나도 집 가고. 에이씨, 왜 얘한테 게임 초대가 와? 난 중요한 볼일이 있는데요.
시간이 얼마가 걸리는지.
응. 응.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집 가서 나도 시야석을 사올게요. 응.
정확하게.
됐어. 완벽해. 왜? 뭐 잘못 샀나?
정신 집중.
<coughs> 저는 제드 상대할 때 그렇게 상대해요. 그림자 분신 만들고 그 다음에 Q가 없어지면 바로 들어가. 나는 빌지 샀는데 빌지가 템창이 더 사라짐. 아, 그래요? 오류 뜬 거 아니야? 일시적인 오류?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무리 봐도 그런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쓰레기 같은 미니언이 진짜.
정확하게.
근데 원래 피즈가 제드 상대하기엔 나름 편한 챔피언이긴 해. 어떻게 보면
마법이 날 부른다.
피즈 쓸 줄 알게 어느 정도 알게 되면은 상대하기가 좀 편해져요.
정신 집중. 봐라, 너 기름 샌다.
포션 빨았구나. 네. 안 돼. 아, 미치겠네, 진짜.
정신 집중.
보호막 쓰레기 같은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보호막 때문에, 아, 진짜. 뭐야, 이건! 아니, 왜 미니언이 먼저 맞아? 아, 진짜. 제대로 놀고 쓴 건데. 아, 저 진짜, 저 포탑 판정 진짜. 그지 같은 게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판정 너무 안 좋다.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나 포탑 깼고.
정확하게.
학살 중입니다.
망할 놈들.
정신 집중.
너의 속박만 안 걸렸어도 나는, 그랩을 할 수 있었단 말이다. 이 슈레기 같은 놈아.
시간이 얼마가 걸리는지.
응. 저 슈레기 같은 놈 때문에, 이게 뭔 고생이야, 이게.
마법이 날 부른다.
슈레기.
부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 미치겠다.
마법이 날 부른다.
와, 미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와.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드가 왜 와? 여기를. 와, 미치겠네, 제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제드는 노궁. 아, 징크스 잘 끌었었는데.
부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근데 좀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했었다. 내가 보기에는.
학살 중입니다.
오, 리븐 잘하네. 아, 나도 리븐 저렇게 잘하고 싶은데. 예, 리븐, 아, 징크스 잡은 건 알아요. 근데 코그모가 잡았을 수도 있었는데 좀 무리했던 것 같았어요.
시간이 얼마가 걸리는지.
제가. 아, 안 그러면은 제대로 했을 텐데. 코그모도 안 죽고 우리 다 살거나 아무런 손해보지도 않고.
정신 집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마법이 날 부른다.
젠장할.
정신 집중.
아, 아깝당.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름 잘 끌었었는데 징크스 아쉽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확하게.
내가 여기 있는 거 안 보여?
전장의
그래도 제대로 하긴 했다. 그래도 다행히도.
적을 처치.
나쁘진 않았을 거야. 나의 그랩은. 제 그랩 어땠어요? 괜찮았나요? 노린 건데. 이렇게 와서 딱 끌려고 했던 거. 노리긴 노렸어, 제대로. 응. 코그모 살았다.
전설의 출현.
뭐야, 나 이거 템 안 사줬어? 어우, 진짜 미치겠네. 템도 안 사지고. 뭐야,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응. <coughs> 그래요?
정신 집중.
모르가나 끈 게 좀 아쉽긴 했어, 근데. 만약 다른 애를 끌었더라면은 좀 괜찮았을 테지만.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모르가나 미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oughs>
더블 킬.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스오는 피드 못 이기지. 피드가 무조건 유리하지.
전설의 출현.
정확하게.
웬만해선 야스오가 피드 못 이기죠, 거의. 엄청 잘하시는 분이면은 물론 피드는 밥이지, 그냥. 근데 웬만해서는 야스오가 피드 이기는 건 못 봤어, 내가.
제압되었습니다.
비 같은 미니언 때문에 내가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냥 뺍시다, 우리.
전설의
어떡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시간이 얼마가 걸리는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응.
아, 그랩이 그렇게 좋진 않네, 오늘. 죽었다, 얘는. 아, 아니구나. 리븐이, 아니야, 괜찮아, 뭐.
정확하게.
아, 이거 코그모 위험한데? 이거 죽겠는데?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도 노궁? 궁 있나? 궁 안, 오케이. 쟤도 노궁이군요. 일단, 피즈가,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잡았네?
마법이 날 부른다.
더블 킬.
뭐야?
포탑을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않는다.
아, 진짜 미치겠네. 아, 내가 야쏘 끌었으면은 괜찮은데, 야쏘가 거기서 점멸 쓸 줄은 누가 알았어요. 아, 미치겠네. 어떻게 그걸 피하지? 아, 야쏘 끌었을 수 있었는데. 내가 몸 대줄게. 그러니까 용이 너무 세졌어. 용이 잔나한테 스킬까지 배웠어요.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여전히 피즈 궁은 판정이 애매한 건가?
정신 집중.
아, 미치겠다. 안 맞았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 집중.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심기 빠지고 있다.
더블 킬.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coughs>
정확하게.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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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을 것 같았건, 딩거가 죽을까봐 끈 건데. 괜한 걱정이었나? 이 스킬 안 나왔나? 안 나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법이 날 부른다.
리븐이 다 잡으려나 보다. 는 개뿔. 응. 응.
정확하게.
누가 봐도 지금 위험에 처해 있는 상황인데. 야, 컨트롤 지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멋있었어.
정신 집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좋았어. 그래서 킬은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좋았다.
Triple kill.
노팬티. 피부 딜 봐.
마무리.
죽어요. 쉽게 이겼는데?